가장 주요한 건 녹음기입니다. 누리님.
배워왔습니다, 여러분들. 상호 오빠가 다 알려줬어. 즐라탄이 골 넣었을 때, 루카쿠가 골 넣었을 때, 그리고 긱스가 골 넣었을 때 메모장에 그대로 적어왔어. 무조건 무조건 하라 그랬어, 상호 오빠가.
무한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우리도 같이 들어봐. 스루가 무슨 뜻이야? 뭐뭐를 관통하다, 공간을 보고 찌른다라고 보면 돼. 이렇게 주면 공을 받고 출발해야 되니까 공격이 느려지지. 근데 스루 패스를 주면 공간을 보고 준단 말이야. 이 친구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받아버리니까 그대로 가져갈 수가 있다.
어제 궁금한 게 있는데 민교가 징크스 궁 맞추는 것처럼 혼자 드리블 하다가 완전 크게 뻥 차가지고 쩔로 보내서 저기서 크로스를 올려서 슛을 차더라고요.
맞아. 그냥 우리 선수가 이렇게 뛰는데 징크스 궁을 엿다 보낸다고 생각하면 돼. 그냥 여기다 초강력 초토화 로켓! 날리는 거야.
<laughs>
자, 그럼 얘가 가다가 받아버리는 거야. 그치? 키보드 기준으로는 Q랑 W를 같이 눌러야 되는데 LB랑 Y를 같이 딱 눌러주는 게 패드 기준 초강력 초토화 로켓 높은 버전. 근데 이거를 막 억지로 쓰려고 하면 개 나가리 나버린다. 본인이 할 줄 아는 거를 하는 게 최고다. 1000번 깎은 깔은 천가 깎다. 알겠지?
아이, 네.
누가 비꼬지?
<laughs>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지금 패드 스틱 자체가 익숙하질 않아.
네.
지금 내가 보니까 패드를 약간 지 맘대로 잡아. 지금 보면은 막 이렇게 카트라이더 만키로 막 그냥 수직으로 들었다가 수평으로 들었다가 이러거든? 딱 그냥 딱 묶어.
아, 이게 잘 안 돼요, 근데.
그러면은 몸을.
<laughs> 네.
중거리 슈팅은 어떻게 차는 거냐? 가장 쉬운 방법은 이렇게 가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스틱을 위쪽 방향키로 바꿔주면서 D를 한 50에서 한 65% 사이로. 우선 이거 해보고 ZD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자고.
네.
그래서 딱 때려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아까
왜 슛을 안 쏴?
<laughs> 방금 말했던 것처럼 하다가 약간 뇌정지왔어요.
움직입니다.
여기서 주고
자,
네,
여기서 위키.
위쪽 방향키로 빠세! 그렇지.
와.
그럼 완전
믿음의
이런 것도 때려주면
살짝 중간일 때는 차고 싶은 대로.
위아래 그냥 차고 싶은 대로. 김민교의 초강력 초토화 로켓포 이런 거잖아.
티에리 잘 넘겼어요.
맞아요.
밑에 대각 쏴봐 지금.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봐봐, 된다고.
아.
그래도 좀 편해졌네, 패드 잡는 게.
제가 하다 보면 이게 자꾸 이렇게 돼요. 막 꿈찔꿈찔하면서 자꾸 막.
괜찮아. 처음부터 다 잘하진 않아. 근데 가끔 패고 싶을 뿐이야.
<laughs>
폴 포그바 아직까지 본인의 재능을 100% 발휘했다고 볼 수 없습니다.
밑에 쪽 보고 해보자. 그렇지.
그렇습니다. 역시 포그바 같은 유형은
자, 이번에는 그냥 하던 대로 하던 대로. 그렇지.
네.
감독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선수입니다.
하던 대로. 그렇지. 그렇지.
멋진 골입니다.
QW 어때? 좀 좋은 거 같지?
리플레이 아주 정확한 크로스였.
초보자들한테는
초보자들은 죽어나지 이거에.
왼쪽에서 워낙 정확한 크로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라라 할 것 같은데 약간.
루카쿠 골라인을 넘어갔습니다.
아,
하하, 자책골입니다.
까비. 뭐야? 자책골이야? <laughs> 아,
녹음기 안 하니? 자식이 그냥.
녹음기 안 하니?
발롱도르 받은 게 12개입니다. 호즈메레.
공전개하는 밀너입니다.
아닌데 루카꿍.
골 넣은 선수 제대로 소개하세요.
오, 뭐야? 야, QW를 배웠어? 아니, 봉훈씨, 다누리 QW 당신이 장착시켰어?
그래요.
네.
이야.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개념을 좀 주입해서 상호 씨처럼 똑같이 안 알려주고.
뭐라고요, 방금?
아, 저 잘못 말했다, 잘못 말했다. 다른 감독들처럼 그게 아니고.
<laughs>
루카쿠가 이동합니다. 자, 연결 깔끔하죠?
네, 패스 좋네요.
바로 올려야죠. 즐라탄!
우와! 자, 녹음기 온!
까꿍이랑, 아, 즐라탄 호주맨의 질입니다. 또 호주만 합쳐서 받은 발롱도르만 12개.
개 잘한다니까 진짜.
안녕하세요가 빠졌잖아!
안녕하세요가 빠졌잖아.
안녕하세요.
종료됩니다.
<laughs> 벌레 컷.
봉코치도 봉코치인데 지금 팀닥터가 활약이 미쳤어요. 지금 다누리가 팀닥터한테 빠져버렸어요. 팀닥터 너무 잘 알려준다고 난리가 나버렸잖아요. 난 코치한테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 사실. 골 넣었을 땐 녹음기 무조건 돌아가게 좀 이거는 해줘야 돼. 틈틈이 보다가 감독의 가오는 코치가 지켜줘야지.
아니 그거는 감독이 해야지. 감독님 저 인정합니다. 코치는 감독 따까리 맞아요.
네.
그런데요, 저 상금 10,000원이죠. 저 10,000원치만 하는 겁니다. 예?
봉코치, 너 100만 원으로 올랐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저 그러면 제 뼈를 묻겠습니다. 자, 우리 살짝 수치심 느껴서 자꾸 봉꼬치 꼬치 하지 마시고요.
코치.
발음.
그 메뉴야.
또!
무슨 일이야?
다누리 존나 잘해.
와!
다누리 방송 봐 빨리.
QW 봤어 지금 방금. 올려! 그렇지, 루카쿠!
나이다.
카모! 자, 루카쿠 어떤 선수죠? 아, 또 시작.
발라스 호즈메레 질. 아, 루카쿠.
아, 안되겠어. 봉코! 끝나고 싹 다 집합시켜 지금.
아, 귀찮은데.
아, 이거.
봉코!
집합시키기 창피해요.
그럼 내가 지금 가오 떨어지게 집합시켜야 돼? 나 지금 봉코한테 많이 봐주고 있어.
상호, 따봉형님 별풍선 10감사합니다.
봉코도 내 눈밖에 나는 순간 코치야 아웃이야 이 새끼야!
점호
아!
가! 가서 빨리 집합시켜! 다누리 뒤졌다고 전에.
네?
네?
감독님 목소리 내지 마세요. 경기력도 좋고 여러분들 우리 팀워크도 좋은데 아니 왜 골 넣고 녹음기를 안 돌리지? 왜 이게 팀이야? 왜 이게 팀이야? 팀이야! 그냥 친선 경기 아니라고. 이거 피린이 대회라고. 이거는 또 다른 인터내셔널 매치라고.
맞습니다.
얘들아, 나 같은 경우는 너희들 녹음기 짜주면서 공부하고 팀도 다 제각각 달라서 너희의 맞춤으로 내가 녹음기를 짜줬어. 그리고 분명히 너희한테 이거 돌리면 사람들이 좋아한다, 무조건 말해라, 내가 이렇게까지 말했는데 니네 꼴 넣고 뭐가 어쩌니 저쩌니 이러고 있는 꼬라지를 보면 내가 화딱지가 나, 화딱지가.
맞습니다.
그리고 그 녹음기 빨리 돌리지 마.
마이링형님 별방 10개 감사합니다.
오줌에 뭐 저랬다니 뭐 깨줘 이렇게 하지 말란 말이야. 다누리 특히 너.
네, 네.
자, 한 명씩 테스트 보고 합격한 사람들만 게임 갈 수 있다. 자, 다누리부터 루카쿠.
네. 안녕하세요. 유럽의 드록바 로멜로 루카쿠입니다. 깍.
꿍.
그렇지. 자, 긱스 슛.
안녕하세요. 성생활 레전드 라이언 긱스라고 합니다. 저는 로맨티스트입니다.
자, 베컴.
안녕하세요. 잉글랜드의 국민들이 가장 사랑한 남자, 영국의 4대 명물 해리포터, 셰익스피어, 비틀즈, 그리고 데이비드 베컴의 오른발입니다.
다음 막내현진. 첫 번째 호날두.
안녕하세요. 축구계 all-time number one 세계 최고의 공격수 슈!
아, 봉코치 이거 안 가르쳤어!
단전에서 나와야 된다고. 이렇게 가야 된다고. 오케이.
버기 선생님 안 계시나?
무슨 일이야? 다누리 얘기해.
아니, 어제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어제 해서 잘 했는데 오늘 왠지 그게 잘 안 돼서.
이거 경기 끝나고 갈게요.
팀닥터 고생이 많아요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팀닥터 주급 살짝 올려드려야겠다.
감독님 저는요?
봉코 요거는 또 어디 또 쥐새끼처럼 숨어있다가 돈에 아주 민감한가 봐 우리 봉코치는.
루카쿠.
아,
방금 뭐야 봉코 이거.
저는 저런 거 가르친 적 없는데요.
가르친 적이 없는 게 아니라 다누리의 실수는 봉코의 실수다. 어?
아니 무슨 아바타 소개팅도 아니고 그러세요.
닥쳐 닥쳐! 네 잘못이야. 팀닥터 어떤 걸 알려줬나?
아예 크로스를 할 줄 몰랐는데
오, W.
잠깐 잠깐 막내야!
크로스를 일단
자, 라이언
팀닥터랑 감독님이 얘기할 땐 아가리를 좀 싸다 물어.
에게 건넵니다. 돌리는 게 아니라 공격 작업을 하면서 상대 수비를 노리고 있는 겁니다.
어디 지금 코치랑 지금 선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 자식이 옆에서 막내야 아가리를 여물라고.
슈가 슛. 네, 알겠습니다.
게스트의 볼터치. 아, 크로스 타이밍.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아,
그대로 슛! 슛! 오픈 들어갑니다.
나이스!
자, 지금 실점 상황을 아쉽고 계신데 골키퍼의 판단이 아쉽습니다.
역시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다누리의 크로스는 정말 비싼 칼보다도 1000번을 다듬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나는 거죠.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호즐메 셋이 합쳐 발롱도르만 12개.
그렇죠.
다만 즐라탄은 발롱도르가 없습니다.
자, 큰 그림.
마지막 멘트 생략해요. 생략. 묵음 처리하라고 마지막 멘트.
또 먹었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파는데요.
줄 곳을 찾는 즐라탄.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아! 아, 또!
봉코!
뭘 눌렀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태어나서 저런 건 처음 보는데요.
패스가 슈팅 차단 피니시.
저 진짜
아까 화장실 갔다 오겠네.
좀 침착하게 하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감독님.
또 승리만 승부욕이 대단하고
아, 근데 여러분들 감독 조금 별로지 않아요? 너무 뭐라고 하기만 하고.
명장 등장.
감독님 어서 오십시오.
야, 이거
감독님이 안 계시니까 피드백이 안 돼요 지금.
아이고야.
유코치가 감독님 하는데 뒤깠습니다.
제시 린가드 달렸죠.
봉코!
아니에요.
어.
목소리만 나오는 건데 어떻게 저라고 확신하시죠?
아니, 유코치의
<laughs>
루카쿠가 나타났습니다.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수비 따돌리는 긱스. 골대를 거의 스치듯이 벗어나는군요.
아잉! 까꿍! 아잉!
지금은 그냥
와, 펠라이니 무서운 거 봐봐. 뒤에서 달려오는데 저거 내가 수비수여도 도망가 그냥.
자, 리오가 신속하게 이동하는데요.
야, 몸피 뭐야?
슈팅이 벗어납니다.
<laughs>
미쳤다니까 그냥.
슛? 어, 뭐야? <laughs>
아니 펠라이니 개무섭다 진짜.
그래.
걸뽀 누나가 약간 멘탈이 지금 위축됐어.
실망할 필요가 없죠. 바로 수비 태세 갖춰야 됩니다.
다누리랑 하면은 크로스가 존나 무서워가지고 계속 벌벌 떨면서 한다니까?
저게 안 맞아보면 그 공포를 모른다니까.
다음은 누굴까요? 자, 폭발 패스.
인정.
와!
오!
와!
아 뭐야? 아니 크로스
아!
와, 이거 까비 까비.
올리라고. 채팅창에 욕 써도 돼요?
미드필드
나의 교육은 여기까지 하고 다들 각자 자유연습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다. 팀닥터 뒷일을 부탁하네.
다누리님 일단 저 연습부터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케이.
네.
안 멈춰도 돼요. 무조건.
네.
들어오는 거 보고.
크로스 기회.
그렇지. 그렇지.
들어갑니다. 로멜루 루카쿠.
이거지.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누리님 쉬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너무 어려워.
베컴이 받아줍니다. 즐라탄 골! 타이밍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기가 막힌다.
아주 적절한 타점에서 멋진 헤딩골을
기가 막혀. 크로스가 그냥.
뭐야?
만들어냈습니다.
<laughs>
네.
근데
네.
박남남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 해?
안녕하세요.
깔끔한 헤딩골 마무리입니다.
녹음기 임마 녹음기.
감독님.
대단한.
아니, 아니.
델라이니
아!
너 방송을 보는 사람들에게.
안녕하세요.
이제 9분 남았습니다.
호질매의 질입니다. 호질매가 합쳐서.
그렇지?
좋은 패스가 또 한 번 나옵니다.
아, 그렇습니다.
받은 발롱도르만 12개입니다.
이거 와, 봐봐.
팀이 끌려가고 있지만.
12개입니다.